책 읽어주는 남자 김기사. 법륜 스님의 행복 백삼십팔 페이지. 남 보기 좋은 인생 말고. 요즘 취직하기 어려워서 청년들이 많은 것을 포기하는 시대입니다. 만약 취직을 했다면 본인도 기쁘지만 주위의 축하도 많이 받겠지요. 그런데 입사한 지 사 개월이 되었다는 어느 직장인은 회사 생활이 너무 괴로운데 대기업이라 그만두지도 못하고 있다며 하소연했습니다. 아침에 회사에 가려고 하면 너무 괴로워서 눈물이 날 정도입니다. 일을 하다가도 눈물이 나고 집에 돌아올 때면 제 자신이 처량하기도 하고 가슴도 답답합니다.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데 주위에서는 요즘처럼 취업이 안 되는 시기에 그런 대기업에 다시 들어가기도 힘들고 또 여자로서 오래 할 수 있는 직업이니까 버텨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하루하루가 너무 괴롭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담배를 안 피우는 친구에게 이 담배 좋으니까 한 대 피워봐 라고 말합니다. 그 친구가 피워보니 목구멍이 따갑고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안 피우려고 했는데 옆에서 자꾸 좋은 담배라면서 부추기니 또 피웁니다. 눈물을 찔끔찔끔 흘리고 기침도 콜록콜록 하면서 피웁니다. 나에게 안 맞으니 안 피우면 되는데 주변에서 좋은 담배라고 권하니까 포기하기엔 아까운 겁니다. 그래서 목이 따가워서 괴롭다 괴롭다 하면서도 계속 피웁니다. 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이 좋은 직장에 취직했다고 부러워하며 그만두는 것을 말릴 때 흔들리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피안감사도 저하기 싫으면 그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무리 좋은 직장이라고 말해도 내가 싫으면 그건 좋은 직장이 아닙니다. 정 괴로우면 그만두면 됩니다. 내 인생인데 왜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아요? 회사에 가서 안녕히 계세요 하고 그만두면 됩니다. 그런데 그만두지도 못하겠거든 왜 미련이 남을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돈 때문이라면 가사 도움이라도 해서 벌면 됩니다. 그 일이 힘들면 청소부는 어떤가요? 그것도 힘들면 또 다른 일거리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점검해보고 그래도 지금 다니는 이곳이 낫겠다는 생각이 들면 그냥 다니면 됩니다. 월급도 많이 많고 안정된 직장인데 그 정도 고생도 안 하고 어떻게 다니겠어요? 그러나 아무리 좋은 대우를 해준다고 해도 나는 싫다라는 생각이 들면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하면서 운다는 것은 그만두려니 아깝고 다니기는 힘들다는 의미예요. 그 뿌리는 욕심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회사를 그만두든지 그렇게 못할 처지거든 지금 하는 일을 더 힘든 일과 비교해보세요. 막노동을 하면 일도 힘들고 일당 오만 원밖에 안 주는데 우리 회사는 일당 십만 원꼴로 월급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다니면 됩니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직장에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까요? 자기가 가진 능력은 적은데 과대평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과소평가를 받으면 좀 섭섭하고 말지만 과대평가를 받으면 처음에는 인정받는 것 같아 기분이 좋지만 조금 지나면 엄청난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과대평가된 자신의 모습을 맞추려면 자기 능력보다 훨씬 힘들게 일해야 하니까요. 직장에서 과대평가를 받으면 사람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항상 노심초사하게 됩니다. 능력이 탄로날까봐 전전긍긍하면서 늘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하면 그로 인해 정신질환을 앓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인생을 살 때 자신의 능력이 백이라면 바깥에 알릴 때는 아무리 많아도 팔십쯤만 알리는 게 좋습니다. 이것이 인생을 편하게 사는 길입니다. 만약에 내 능력이 백인데 바깥에 오십으로 알려져 있으면 나를 욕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처음에는 별 기대를 하지 않다가 같이 일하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능력이 있어 보이, 보이고 사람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런데 주위 사람으로부터 인정도 받게 되는 겁니다. 반면에 내가 가진 능력이 백인데 백이십이나 백오십으로 알려져 있다면 어떨까요? 막상 같이 일을 해보면 기대에 못 미치니까 능력 부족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다 보면 윗사람이 실망하게 되고 결국 한직으로 돌거나 회사를 그만두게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능력을 과대포장하지 않는 게 현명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능력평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째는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말고 너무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 능력껏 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보다 잘하려고 하니 긴장되고 힘이 드는 겁니다. 둘째는 결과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일을 하는 것은 내 몫이지만 결과는 평가하는 사람의 몫이니까요. 옛말에 일은 사람이 하고 뜻은 하늘이 이룬다는 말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칭찬받기 좋아하는 내 업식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잘하려고 기대하면 실망하는 마음도 커지니까 잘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가볍게 도전하다 보면 어느새 실력이 늘게 됩니다.